네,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우리 매절마다 하기보다는 제가 어, 나름대로 어, 주일 오전 예배는 성도들이 주일 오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도 성경 전체에 대한 흐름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주일 예배는 저희가 이야기로 쭉 이어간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 순서로 쭉 가게 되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말씀 공부하는 시간처럼 말씀을 좀 더 깊게 한 절 한 절 좀 의미를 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수요 예배예요. 그래서 수요일에는 꼭 칠판이 등장하기도 하고, 될 수 있으면 그 말씀의 뜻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수요 예배를 드리게 되고, 금요일은 초점이 기도에 있다 보니까요, 길, 설교 시간이 길지는 않아요. 어, 금요일이 길게 느끼셨다면은, 느껴지셨다면 아마 몸이 피곤해서 그런 거고, 어, 시간적으로는 금요 기도 설교 시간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매절마다 이 절들의 의미를 보기보다는 성경의 한 핵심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제목들을 드리는 것이 금요 기도의 목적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이제 다섯 번째 시간을 갖게 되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선지서로 가서 요나 말씀으로 시작할 텐데, 오늘은 그럼 다섯 번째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이 무엇인지, 지난주에는 권면 첫 번째에서 우리들이 무엇을 더 많이 힘써야 될 것이냐, 하나님의 뜻이 거룩함과 형제 사랑에 대한 것, 이 두 가지를 살펴봤다면, 오늘은 자는 자들에 대한 권면과 그 자는 자들에 대한 것을 통해서 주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권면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한번 들으시면서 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이거구나 라고 한번 딱 붙잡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자는 자들에 대해서 뭘 가르쳐 주느냐, 사 장 십삼 절부터 시작인데요. 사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는 자들이라는 것은 이제 계속 쭉 자는 걸 말하는 거예요. 쭉 잔다는 것은 뭐냐 하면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단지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잔다라고 하는 것은 깰 때가 있으니까요. 주님이 그를 깨워서 완전하게 하실 때가 있으니까 잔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러나 어쨌든 성도들도 죽음 가운데의 슬픔이 있죠. 우리 사랑하는 가족을 또 사랑하는 성도를 보내고 나면 그 마음의 슬픔이 가득합니다. 그때 불현듯 불현듯 생각, 생각나는 추억들, 그리고 어떤 날짜가 되면은 그날은 더 기억날 때가 있고, 또 어떤 사건들이 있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겹쳐지면은 늘 생각나기도 하고, 그러면 또 먼저 보낸 이로서는 슬픔으로 우리의 마음이 많이 눈물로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는 자들의 가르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슬프긴 슬프지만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도록 가르칩니다. 슬픔은 있으나 뭐도 있다는 거예요? 소망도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에게 죽음은요, 단지 죽음으로 인한 슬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망도 있다. 그러니까 소망 없는 다른 이들처럼 슬퍼하지 말고 슬픔 중에도 소망을 가질 것을 가르치면서 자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러면 먼저 죽은 이들을 생각하면서 무슨 소망을 가질 수 있느냐? 그것이 자, 십사 절, 사 장 십사 절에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첫 번째 소망은 죽은 자들이 그냥 쭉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새 생명을 얻고 부활을 갖는다. 여기에 대해서 소망을 잃지 마라. 우리는 어, 다시 만날 겁니다. 어, 예수 안에서 우리 함께 만날 거예요. 어, 주님께서 이 땅에서 만나게 된 가족의 혈연적인 관계보다 더 뜨겁고 더 확실한 사랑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죽은 성도들을 다 만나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지는 마라. 우리에게는 함께 다시 살아서 만날 소망이 있다. 이것이 첫 번째 소망이고요. 두 번째는요, 십칠 절 보니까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두 번째 우리가 가질 소망은 자는 자들, 죽은 자들도 주님과 함께 있고 우리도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통해서 죽음도 끊을 수 없는 주님의 함께 하심, 이것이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 주시는 소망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먼저 보낸 성도들에게도 소망을 갖게 해요. 아, 죽었다라고 해서 예수님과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죽음도 초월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함께 하심이 지금 성도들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죽은 성도들에게도 살아있는 성도들에게도 우리 주님의 함께 하심은 떠나지 않고 늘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소망, 죽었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날 것이고, 그리고 죽음, 죽을 때나 살았을 때나 주님은 늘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소망을 가지고 소망 없는 것처럼은 슬퍼하지 말고 슬픔 중에도 이 소망을 가져라. 그렇다면 이 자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오 장에 따라오는 궁금증이 있죠. 그럼 언제 다시 만날 것이냐 이거예요. 이게 뭐야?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시냐라는 건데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왜 쓸 것이 없냐 하면 때와 시기는 우리가 알 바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 많이 한다고 해서요, 주님 다시 오실 날짜를 얘기할 수 없어요. 그거는 아버지의 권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성경 연구 막 열심히 해가지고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주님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오십니다. 뭐 이렇게 하면 저 빨리 가르쳐 주셔야 돼요. 왜 그러세요? 이단이세요? <laughs> 이제 주님께서 아버지의 권한에 두신 것을 뭘 그렇게 공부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공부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날짜를 막 점치고 그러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는 이런 권면이 필요해요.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쓸 게 없어요. 다만 뭐가 있냐 하면 주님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인데 밤에 도적이 오는 것처럼 올 것이다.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가 올 거야 올 거야 라고 할 때 그냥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하지 못할 때 갑자기 이제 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것이 오 장의 내용이에요. 주님이 오시긴 오시는데 때와 시기는 알 수 없으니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 자, 자는 자들에 대해서도 소망을 가지라고 했고 슬픔 중에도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니까 그러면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가? 그것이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장 육 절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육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네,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깨어 정신 차립시다. <laughs> 네, 정신 차려야 돼요. 아, 이, 이 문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끔 예배 시간에 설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인사해야겠어요. 깨어 정신 차립시다. <laughs> 이렇게. 어, 우리 주님께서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 죽음 이후의 세계, 그리고 주님이 언제 오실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연구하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어떻게 살 것이냐인데, 어떻게 사냐 하면 주님 반드시 오실 것이고 언젠가는 오실 터인데 그건 알 수 없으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그거 잔다라는 것은 주님의 뜻을 헤아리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잔다라 그래요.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는 삶을 잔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육체적으로 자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는데 빛과 상관없이 어둠에 참여하는 일을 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낮의 아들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주셨으니까 우리들은 깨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러면 깨어 정신 차린다라는 삶이 무엇이냐? 그것이 팔 절입니다. 팔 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자, 첫 번째, 정신 차리는 첫 번째 일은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여기서 호심경을 붙인다라는 말이 갑옷 얘기하는 거예요. 갑옷. 어떤 창이나 활이 이렇게 우리를 공격할 때에 그걸 막아내는 우리 갑옷 있죠. 그것을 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붙여라라는 것은 그 어떤 적군의 화살과 칼이 우리를 공격하더라도 믿음과 사랑 안에 흔들리지 않는 갑옷을 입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를 쓰랍니다. 우리를 향해서 또 공격할 때에 이 투구도 우리 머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는 구원의 확신에 대한 거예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에베소서에서는 영적 전신갑주로 이제 얘기를 하죠. 이 영적 전신갑주는 이제 수요일 어 이제 할 거예요. 수요일에 여기까지 왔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수요일에 더 자세하게 들으시고, 오늘은 우리에게 간단하게 낮에 속한 자들이 어떻게 깨어 있는 거냐 하면 믿음과 소망의 갑옷, 그리고 믿음과 사랑의 갑옷, 소망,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우리가 써서 어떠한 세상의 유혹과 공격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신 구원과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해야 될 우리의 삶에 대해서 놓지 말고 깨어 정신 차려 낮에 속한 아들처럼 살아라. 세상은 점점 믿음과 소망을 깨어갈 텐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주님께서 주신 구원의 소망을 확실하게 붙잡고 식어가는 사랑의 세상 속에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랑함으로 너희가 정신 차리고 살아라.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 첫 번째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요구하느냐, 십일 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해서 성도들이 서로 권면하고 세워주래요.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있잖아. 어렵고 힘들 때 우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은 이거 값싼 구원이 아니었잖아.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한 일이었잖아. 우리의 소망이 흔들릴 때, 우리의 사랑이 식어져 갈 때 서로 이렇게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워줘라. 이것이 낮에 속한 우리의 정신 차릴 깨어있는 삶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깨어있는 삶은 십이 절부터 나오는 건데 우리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동체는 어떻게 살 것이냐라는 건데 십이 절과 십삼 절은 교회의 지도자들과 회중들 사이에서의 관계예요.
십이 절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교회에 세우신 지도자들과 성도들의 관계가 서로 존경하고 화목한 관계로서 낮에 속한 공동체의 삶을 이루어내라. 두 번째는 십사 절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두 번째 관계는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예요. 성도와 성도끼리는 어떻게 사느냐? 잘못된 일을 할 때는 권계해주고 게으른 자들, 약한 자들이 있다면 격려해주고, 힘이 없는 자들, 뭔가 어렵고 힘들어서 힘 빠진 자들을 붙잡아주고, 서로가 대할 때는 오래 참음과 그리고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성도의 관계예요. 낮에 속한 공동체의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계속 어떻게 해요? 성도들을 서로 살피면서 돌이키게 할 자들은 권계해줘야 하고, 붙잡아줘야 할 자들 붙잡아주고 격려해줘야 되고, 이게 서로에게 안부를 물어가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낮에 속한 공동체 두 번째 삶이고, 세 번째의 삶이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인데 이것은 예배에 대한 삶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령을 소멸치 말아라, 예언을 멸시치 말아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배의 삶입니다. 예배의 삶. 그래서 낮에 속한 자들의 공동체의 삶은 예배한다. 예배 가운데의 기쁨과 기도와 감사와 말씀에 대한 존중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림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뜻들을 헤아려서 항상 좋은 것, 선한 것을 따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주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공동체의 삶. 여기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이 낮에 속한 자들로서 깨어 정신 차리는 삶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봤을 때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는 언제인지 알 수 없으나 주님 반드시 오실 터이니 주님 오실 때까지 성도들의 삶은 밤에 잠자는 자들과 같이 살지 말고 낮에 속한 자들처럼 깨어 정신 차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 정신 차리며 살아가는 삶이 첫 번째는 믿음, 소망, 사랑으로 서로 권면하고 붙잡아주는 삶. 두 번째는 공동체의 삶인데 공동체의 지도자와 성도와의 관계가 존중하며 화목한 삶. 성도와의 성도의 삶이 서로 붙잡아주고 격려해주고 권계해주고 오래 참고 선을 선택하는 삶. 그리고 예배하는 공동체. 이것이 우리가 정신 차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지켜야 할 깨어있는 삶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오늘 금요일 기도의 자리에서 그렇구나, 자는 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소망 없이 슬퍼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함께 모인 공동체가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고 예배하고 살 것인지 가르쳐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현재 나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혹시 흔들리거나 성도의 관계에서 소원해지거나 아니면 예배의 삶에서 흔들리고 있었다면, 아, 정신 차려야겠다. 내가 잠자는 자들처럼 그냥 이렇게 혼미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고 제대로 살아야겠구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붙잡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사랑으로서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우리가 서로 존중하며 화목하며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붙잡아주는 성도와의 관계와 예배하는 삶에 정신 차리고 집중하며 살아야겠구나라고 결단하시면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깨어 정신 차린 그런 소망의 낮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